원의 둘레 길이와 넓이. 원의 둘레 길이 L. 둘레 길이는 지름 곱하기 파이. 4니까 지름은 8, 8파이. 둘레 길이는 지름 곱하기 파이. 지름 10이니까 12파이. 넓이는 파이 r 제곱, r 제곱 반지름 제곱 4, 4, 16, 16 파이 센티미터 제곱, 센티미터, 센티미터. 반지름이 6이니까 6, 6, 36, 그리고 파이 제곱, 파이 r 제곱, 파이, 그리고 센티미터 제곱. 둘레의 길이가 다음과 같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둘레의 길이가 6파이다. 둘레의 길이는 지름 곱하기 파이. 지름이 6이다 하면 반지름은 3. 둘레의 길이가 10파이다. 그러면 지름이 10이니까 반지름은 5cm. 넓이가 원의 반지름의 길이야. 넓이는 파이의 r의 제곱, 반지름 제곱. 자, 파이는 있고 반지름 제곱이 25니까 반지름은 5, 64가 제곱이니까 반지름은 8. 두 반원에 대해서 구해라. 반원 O의 호의 길이. 반원 O가 어딨냐? 반원. 호, 중심이 O가 여기 있으니까 반원. 호의 길이는 지름 곱하기 파이. 반지름이 14니까 지름은 18, 28 파이 센티미터. 반원의 길이. 반원은 여기 24cm고 얘는 지름이 14니까 14파이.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 색칠한 부분의 둘레의 길이? 색칠한 부분 둘레 이거랑 이거랑 얘는 28 더하기 얘는 아, 내가 지금 전체 원의 호의 길이를 구했구나. 반을 해야 되네. 14, 얘는 7. 전체 길이에서 반이니까. 전체 길이에서 반이니까. 그러면은 얘는 지금 반을 했으니까 14. 그러면 14파이 센티미터.
맞겠지? 오른쪽 그림과 같은 두 원 다음을 구하시오. 원 O의 넓이, O의 넓이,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원 O의 반지름은 4니까 4, 4, 16 파이 센티미터 제곱. 원 작은 거 얘가 4인데 반지름은 2니까 2의 제곱 4파이 센티미터 제곱. 색칠한 부분의 넓이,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 빼면 되니까 16 빼기 4, 12파이 센티미터 제곱. 부채꼴 호의 길이와 넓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 자, 일단은 전체 원의 호의 길이에서 45도만 해당한다. 자, 호의 길이는 지름 곱하기 파이. 반지름이 4인데 지름이면 8이니까 8파이. 8파이가 원주? 원주라고 하나? 원주? 원의 둘레를 원주라고 하나? 모르겠네. 일단은 이 전체 길이 됐고, 그 중에서 이것만 구해라. 이거는 45도, 전체 360도 중에 45도만큼만 차지한다 하면은 8, 8, 8, 4, 8, 8단에 이게 없나? 4단에 있나? 4, 2, 8, 4, 8, 4, 9, 36, 90. 8단에 있나? 45랑 90은 2. 땅, 땅 하면 파이만 남는데 파이. 자, 전체 원의 둘레 길이는 3이니까 지름은 6, 6파이가 전체 지름 곱하기 파이가 전체 원의 둘레 길이니까 그 중에서 이 각도만큼만 해당하는 길이, 전체 이가 120이면 여기는 240도, 그러면 전체 360도 중에 240도만큼만 필요하다. 660064 그러면 4파이. 부채꼴의 아이고야, 넓이도 구해야 되네. 넓이. 자, 전체 넓이는 반지름 파이 r 제곱이니까 4, 4, 16 파이의 센티미터 제곱이고, 이거에 또 45도만큼만 넓이를 가져가라. <clears throat> 아까 8 했을 때 360도에 45 했을 때 그냥 파이 나왔으면 16이면은 2파이 나오겠네. 2파이 센티미터 제곱. 길이랑 넓이랑.
둥둥둥둥 반지름 제곱 3, 3은 9, 9 파이 2cm 제곱이 원의 넓이지. 파이 r 제곱이니까 여기서 곱하기 360도 중에 240도만 넓이 해라. 9, 4, 36 땡땡 4, 6, 24 6파이 센티미터 제곱 넓이. 부채꼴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라. 이거의 둘레 길이는, 부채꼴 둘레 길이는 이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랑 이거랑 그냥 똑같은 거잖아. 뭐지? 부채꼴 둘레 길이가 호의 길이를 구하라는 건데. 일단은 전체 원의 길이 9, 28, 반지름 곱하기, 아니다, 지름 곱하기 파이가 원의 둘레 길이고, 거기에 요만큼이 부채꼴 둘레니까 이만큼은 360도 중에 60도 비율이다. 6, 6, 36, 63, 3파이 센티미터. 5의 지름 10파이 비율에 360도 중에 144만큼 둘레다. 짱, 36에 144, 4 곱하면 되겠네. 4파이 센티미터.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9cm이고 넓이가 27인 부채꼴 중심각의 크기를 구해라. 부채꼴 중심각의 크기를 x라고 하면 똥똥똥똥똥똥 파이 곱하기 모의 제곱 곱하기 360도분의 x는 일단은 넓이니까 9, 반지름 9, 반지름 제곱 곱하기 파이 곱하기 전체 360도 중에 x가 27이 된다. 27 파이. 얘가 이제 넓이가 되겠지. 해서 넘기면 81에서 360도 바로 나누시나? 파이 곱하기 9 곱하기 9 곱하기 360도 x는 27 파이. 딱 곱하기니까 없어지고 9, 4, 36, 40도 되고 9 넘어가면 3 되고 40 넘어가면 곱하기 40 되고 x는 120, 120도. 중심각 크기는 120도이다.
부채꼴 넓이를 구해라. 부채꼴 넓이는 2분의 1 RL. 부채꼴 넓이는 2분의 1 RL. 뭐 360도 분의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구해도 되는데 2분의 1 RL 하면 된다더라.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RL. 반지름 12, L 33파이, 6, 38, 18파이 센티미터 제곱 넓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9, 호의 길이 6파이 하면 3, 9, 3, 27파이, 제일 넓이니까 센티미터 제곱. 2분의 1 RL. 아, 이거 외워질려나 모르겠다. 6, 6, 8파이, 16파이, 12, 4, 5, 5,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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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에? 또 뭔가 잘못했네? 28이 잘못됐는데? 색칠한 부분에, 아, 색칠해. 이거는 색칠한 부분이 아니지. 이거랑 14랑, 아, 이거 색칠한 거 14, 이거 색칠한 거 7 해서 21파이고, 그리고 여기 색칠한 거에서 14고, 14 더하기 21파이. 오, 이야, 속았네. 아이고야. <laughs> 파이공, 2파이공, 4파이공, 1파이공 단위까지 다 맞고, 3파이 더하기, 아이고야, 이것도 이것만 했네. 부채꼴 둘레 길이 구했네. 아, 바로 해볼까. 9 더하기 9 더하기 18, 여기에 더하기 18만 해주면 되고, 5 더하기 5에서 더하기 10, 여기에 더하기 10만 해주면 되고, 일단은 틀린 거고 보자. 3파이 더하기 18, 4파이 더하기 10, 그렇네. 6, 4, 5, 9, 27파이, 120도, 18파이, 제곱 27. 땡.